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자동차는요, 기본기가 튼튼한 가성비 좋은 준대형 SUV로 한 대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앞에 보고 계시는 아우디의 큐 세븐 콰트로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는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아우디라는 자동차 옛날에는 정말 악명 높은 자동차였죠. 누유도 심하고 잔고장도 심하기로 굉장히 유명했던 자동차인데요. 아우디도 그 점을 고려해서 요즘 출시하고 있는 이렇게 예쁜 디자인의 아우디는 잔고장도 덜해지고 가성비 좋게 살 수 있어서 중고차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꿀매물 중에 꿀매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설명드릴 게, 이 아우디 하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이 콰트로 시스템. 이게 아우디의 장점이자 독일차의 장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우디 차량도 전면부, 측면부, 후면부, 실내까지 이 콰트로의 장점을 부각시키는 콰트로 이니셜이 박혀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그런 영상을 보신 적이 있나요? 이 아우디라는 자동차가 스키 점프대를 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광고 영상이 있는데요. 오직 아우디에서만 해낼 수 있는 광고라고 합니다. 얼마나 사륜구동의 성능이 좋다고 하면은 그런 영상까지 찍을까? 와, 정말로 안전성에 대해서는 이 아우디의 콰트로 시스템을 따라올 만한 자동차는 전 세계에 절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오늘 요 녀석 가성비 좋게 제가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꼭 차가 천만 원, 천만 원 이하 이렇게 돼야 가성비가 좋은 게 아닙니다. 해당 차량 주행거리 고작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탄 최신형 아우디 큐 세븐인데요. 단돈 삼천만 원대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연식도 좋고 주행거리도 짧은 이 준대형 SUV 프리미엄 차량을 삼천만 원대라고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요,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기가 튼튼한 아우디 큐 세븐 모델 디자인도 같이 설명드릴 텐데요. 사실 저는 이 아우디라는 브랜드를 그렇게 선호를 하진 않았었거든요. 뭔가 저랑 안 맞는 스타일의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요즘 들어서 이 아우디가 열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전면 프론트 그릴 보세요. 저는 이런 디자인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하고 사랑합니다. 엄청 빵빵한 이 전면 프론트 그릴 자체가, 와, 요즘에 이렇게 SUV 자체를, 그릴 자체를 크게 안 만드는데 오직 아우디에서만 요즘 들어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포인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자동차고요. 아우디 하면 뭐겠어요, 여러분들? 바로 이 라이트 시스템.
이 조명회사라고 불리울 정도로 라이트 시스템이 엄청 예쁘기로 유명한데요. 지금 보시는 데일라이트도 굉장히 면발광도 진하고 수명 자체도 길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사랑 비교할 때도 확실히 아우디의 조명 시스템은 수명 자체도 길고 오래가고 시인성까지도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기본기가 아주 튼실한 자동차라고. 보이시나요? 이 긴 전장의 모습을, 전장의 길이가 무려 오 미터 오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요 자동차의 동급 모델로 치면은 뭐 bmw 엑스 파이브, 벤츠의 지엘이 요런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들보다 길이가 더 이만큼씩이나 길다고 합니다. 실내 공간이 얼마나 넓겠습니까, 여러분들? SUV 찾으실 거면 이렇게 넓은 차량 찾으시는 게 정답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후면부에도 아우디만의 매력적인 포인트들을 전부 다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거 한번 보신 적이 있지 않나요? 이 사륜구동 콰트로 시스템 위에 아우디는 꼭 도마뱀 이런 그림들이 붙여져 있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도마뱀을 보면은 이 빨판 때문에 벽이든 어디든 다 올라가잖아요. 이 아우디의 콰트로 시스템을 표현한 거라고 합니다. 사륜구동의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디자인도 정말 모난 데 없이 깔끔한 디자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자동차인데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면요, 깜짝 놀라실 거예요. 굉장히 넓습니다. 아니, 광활합니다. 와, 지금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자체는 이 차만큼이나 넓은 자동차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오 인승의 SUV 중에서는 가장 큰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게 아우디 큐 세븐 자동차입니다. 자, 이제 아우디의 실내 디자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넘어왔습니다. 아우디 정말 열일하는 것 같습니다. 실내의 이 ambient light 너무나도 화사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크롬 몰딩과의 조합 자체가 아우디만이 낼 수 있는 이 심플한 자체에서 나오는 멋들어진 모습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위쪽으로 보시면요, 개방감 죽여줍니다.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가 일 열, 이 열, 삼 열 트렁크까지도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개방감 자체는 이 차만한 거는 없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공조기 시스템을 한번 보면요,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대시보드 전체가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쉽게 따뜻해지고 쉽게 차가워지고 그런 장점이 있는 게 아우디의 큐 세븐 모델이라는 겁니다. 이 콘솔 쪽 디자인으로 넘어오셔서 정말 심플하고 조작하기가 너무나도 편할 것 같아요. 어려운 거 하나 없습니다. 이거는 에어컨 기능, 이거는 열선 시트 기능. 와, 정말로 편하지 않나요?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기능, 크롬 라인까지 해서 너무나도 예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동급 SUV 중에 가장 큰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다고요. 무릎 공간 뭐 말할 필요도 없지만 헤드룸 공간도 진짜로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오 인승 에스유브이의 장점은 등받이가 편하다는 거. 와, 진짜로 편합니다. 이 정도면은 이 열 승객들도 부산 같은 데 왔다 갔다 할 때 아무 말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열에도 이런 공조기 시스템이 C, B필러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듀얼 프로토 에어컨이 뒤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할 때 너무나도 편안한 이 열 승객을 위한 자동차이기도 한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아우디의 큐 세븐 기본기가 탄탄한 오인승 SUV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제원 간단하게 띄워드릴게요. 이천십구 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아주 신차급의 컨디션을 갖고 있는 자동차고요. 확실히 가솔린 모델이다 보니까 SUV 치고 굉장히 정숙한 실내에서의 사운드도 들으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무사고에 누유누수 하나 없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타실 만한 자동차로 오늘 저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판매하는 금액 동급 차량 대비 아주 아주 저렴한 금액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